대부분의 사람은 예정된 각본을 들고 무대에 등장하지. 출신은 오프닝 멘트고 경력은 챕터 제목에 불과해. 몇 장만 넘겨봐도 그들의 결말이 보여. 하품이 나올 만큼 지루하지. 수면이 지나치게 고요할 때면 난 항상 돌멩이를 던졌거든. 그게 잔물결로 끝날지 폭탄이 될지는 언제나 물고기의 선택 혹은 한 번의 배신에 달려있지. 바늘이 움직이기 시작했고 서막이 열렸어. 어서 와. 난 이야기의 끝에서 널 기다릴게.